어? S예요. 잘하면 나쁘지 않을지도. 나이스! 얻었다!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<laughs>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, 자, 오늘 트레이딩에 대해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때 또 트레이딩 기가 막히게 해서 돈 오지게 많이 벌었기 때문에 그 부분 한 번씩 설명드릴게요. 요새 트레이딩은 다행히 이렇게 누르면은 뭐가 나오는지 나오고, 사실 뭐가 비싸고 뭐가 이제 안 비싼지 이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잖아요. 없는 거 위주로 돌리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해요, 요새는. 근데 일중에 또 비싼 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몇 개 말씀드리고 가면, 이게 서드 같은 경우는 좋은 게 요거 진삼신기 데스크라운을 제외하고 없어요. 근데 둘 중에 뭐가 더 좋냐 물어보면 전 데스크라운을 선택할 것 같은 게, 데스크라운은 사실 이천십팔 레인보우 리그 사 때 데스크라운을 얻을 수 있는 비율 자체가 되게 적게 뿌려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뒤로 이제 트레가 풀리면서 조금씩 사람들이 얻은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때 시가도 엄청 비쌌어요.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머리를 돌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은 무조건 펫입니다. 헤임달이 그나마 제일 괜찮아요. 사는 얻을 수 있는 게 성주신검이 제일 베스트예요. 이건 등을 돌리는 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오를 봤는데 이게 일이고 이가 따로 있어요. 근데 이에는 뭐 좋은 게 많다고 하는데 일에는 좋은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나마 베스트인 게 이거 같은 거예요. 인두스트리아가 지금 제일 좋은 부스터 아이템이라서 요거를 합쳐서 얻을 수 있게끔, 이게 삼십 개짜리거든요 또. 그래서 그냥 봉인된 걸 얻으려고 부스터를 돌릴 계획입니다. 그리고 골드, 플레, 다이아는 에스에스로밖에 안 돼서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얘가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. 지스타 기념한대가 제일 비싸기 때문에 얘를 얻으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에스에스를 돌리기 때문에 A가 나올 확률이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나는 그냥 안전빵으로 얻고 싶다 하시면 등딱지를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고, 나는 그래도 얘 위에서 그냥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면 얼굴 돌리셔도 됩니다. 등은 나쁘지가 않은 게 얘도 값이 비싸요. 자, 서드부터 돌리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요거 약간 맛배기, 맛배기. 제가 필요한 건 데스크라운을 제외하고 서드에서 없어요. 데스크라운은 살짝 요 정도쯤 내렸을 때 잔챙이가 존나 많이 보여야 되는데 얘는 벌써 날아갔어요. 얘는 망한 거예요. 얘도 망했네요. 카오스 마스터 윙 대 악몽의 유니콘 크라운입니다. 전 이걸 받을 것 같아요. 카오스 마스터. 왜냐면 재료로 나중에 필요하기 때문에 저거를 받습니다. 다시 한번 서드 가겠습니다. Let's go. 망했죠? 신발 같아요. 신발 아니면 목. 목 같은데 목? 이건 등 같은데? 정확했죠? 목? 그냥 날개를 받을게요. 이천이십 펫 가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얻을 게 헤임달밖에 없어요. 헤임달. Let's go. 에스에스 에스에스 S. 어? 좋은데요? 두 개가 에스에스 나와줬어요. 가능성이 많이 올라갔죠? 아, 이거 라라 같은데? 아씨, 딱 봐도 라라였어. 자, 이러면 이제 그 성주신 연호랑 세인트 이런 거만 안 나오면 되는데.
근데 딱 이럴 것 같더라. 뭔가 이게 나올 것 같은 그 느낌이 딱 보였어. 연호를 받을까요? 왜냐면 좀 이따 성주 신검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성주 연호를 받겠습니다. 다 가겠습니다. 어, 잠깐만. 어? 오, 맞다! 이게 원래 성주 신검이 이렇게 두 개가, 잠깐만, 세 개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 그럴 것 같더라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성주 신검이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여기 두 개가, 아, 두 개 맞는데? 비슷했는데? 생각보다. <laughs> 아니 근데 다 필요 없이 솔직하게 말하면 지스타 나오면은 나는 모든 걸 용서할 수 있어. 아씨, 엠퍼러 같은 신발 뭐야? 이 로제타 크라운 같은, 아, 어? 트와일라잇이다. 이건 나쁘지 않아. 근데 나쁘지만 않지 솔직히 좋은 것도 아니야. <laughs> 자, 저 미쳤습니다 지금 여러분. 미친짓 한번 갈게요. 미친짓 한번 갈게요. 원래 이런 베스트를 걸어줘야 성주신검이 나와주는 거야. 어? 부스터 나쁘지 않은데? 어? 어? 에오스? 이거 받을게요. 어, 안 돼! 어, 안 돼! 안 돼! 나와야 돼! 어, 좆됐어요! 어, 좆됐어요! 야, 야, 야! 하지만 여러분, 좆된 게 뭘 좆대요. 존나 많은데. 아, 진짜 좆됐을 수도? 얘 끝까지 안 나오는데? 얘 날개는 하나도 안 나오니? 야, 이건 아니지! 어! <laughs> 씨발 못해! 야, 나 이거 못해! 어, 미친 거 아니야, 씨! <laughs> 마지막인데요? 저 지금 제가 얻고 싶은 게 얻은 게 하나도 없는 거죠, 지금? 이 틀에 이게 씨, 맞아, 이거? 데스나이트 투구네요. 아, 이 새끼 존나 잘 쳐나오네, 진짜. 미친 또라이 아니야. 이 카오스 마스터요. 자, 그럼 이제 메인만 남았네요. 근데 오늘 운이 안 좋은 걸로 봐서는 A등급이 나올지도 몰라. 우선 등딱지를 하겠습니다. 찌, 빛나요. 에스에스. 어? 잘하면 나에게 희망이라도? 어? 아, 그거다. 율리우스 윙. 두 개 남았죠? 가겠습니다. 렛. 어? S예요. 잘하면 나쁘지 않을지도.
나이스! 얻었다! 어, 눈영날 얻었다! <laughs> 어, 나이스인데? 마지막. 아, 근데 여기는 진짜 좋은 게 진짜 많긴 해요. 아, 근데 지스타 안돼. 진짜 갖고 싶다. 오랜만에 보관 한번 해보고 싶다. Let's go. 개떨려. 빛나지마 그냥. 아씨, 빛나고 지랄. S S. 아, 에포트다 이거. 아, 아 이게 다이아에서 에포트가 나오냐. 아, 너무 아쉽네. 쩔습니다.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아, 그래도 저 만족해요. 솔직히 말해 저 진짜 찐 만족. 왜냐면 눈영날이 나왔잖아. 이거 진짜 안 나와요 트레에서. 근데 나 진짜 찐 만족이야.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저 오늘 기대 하나도 안 했어요. 왜냐면 저번부터 요새 트레가 계속 안 되고 있어가지고 하나도 기대를 안 돼. 눈영날 뽑은 거? 난 베스트라고 생각해. 자, 그러면 오늘 얻은 수확물 알려드릴게요. 눈영날, 근데 에포트 크라운, 율리우스 윙, 데스나이트 투구, 적화 매양 기륜, 그 다음에 테일즈 드리블링, 카오스 마스터 헤어, 벨레로보 윙, 윙 오브 에이스, 윙 오브 트와일라이트, 달그림자 크라운, 셀레스테얼 슈트 남자, 메모리얼 크라운, 블랙크리드 장갑 여자, 천기 야행 도깨비 뿔, 그다음에 셀레스테얼 헤어, 그다음에 성수식 여도 이렇게 얻었네요. 아, 근데 요새 트레가 계속 안 돼가지고 다이아 플래티넘 기대 안 했는데 그래도 눈영날 하나 얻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.